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오늘 좀 큰 폭으로 빠졌죠. 거의 12% 가까이 주가가 빠지면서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일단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 이제 두 가지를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어차피 전고체 배터리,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탑재가 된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주가를 엄청나게 급등을 시켜준 거잖아요. 단기적으로 거의 6만 원대부터 12만 원까지 급등을 시켜준 거기 때문에 지금 보름 동안 두 배가 올라간 거거든요. 두 배가. 그래서 정말 큰 급등이 나와줬는데, 여기서 두 가지를 어떤 거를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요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오늘 나와준 거 투자 주의에 대한 내용, 이 부분인데, 일단 주의 딱지가 들어가 있고 이 주의 딱지는 내일 사라질 거예요. 일단 내일 사라지긴 할 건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이 단기 급등과 중장기 급등, 그리고 이제 단기 급등보다는 중장기 급등을 보셔야 돼요. 왜 그런 거냐면, 일단 단기 급등 1번으로만 딱 봤었을 때 5일 전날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인데 판단일 기준이죠. 판단일이 오늘이에요. 그죠? 오늘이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1, 2, 3, 4, 5, 5일 1월 29일자에 대한 보게 된다라고 하면 종가가 10만 3천 원이에요. 그래서 진짜 못해도 16만 원 이상까지는 주가를 끌어올려줘야지만 단기적인 급등으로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2번에서 내용을 봤었을 때 판단일 종가가 15일 전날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이죠. 그죠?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계산을 했었을 때, 자, 오늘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여기에요. 응? 여기 종가 기준이 62,000원이다라는 거예요. 62,000원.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좀 해봤을 때 62,100원 곱하기 2를 하게 된다고 하면 124,000원이란 말이에요. 124,000원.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제 종가 기준에서 그리고 오늘 주가가 빠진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겠죠. 그죠? 어느 정도는 124,200원을 넘게 만들어 놓으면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니까 얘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 거구나. 근데 증시에 대한 영향도 있으니까 오늘 10%가 넘게 주가가 빠졌었던 거고, 이런 부분을 오히려 세력들이 역이용해서 뭐하고 있다? 개인 투자자분들을 털어내고 있는. 자, 저는 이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순하게 이렇게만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너무나도 성의가 없고 너무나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거예요. 자, 최초 판단일은 2월 5일이고요. 그죠? 이 지정 요건 날 해당되지 않을 경우 하루씩 수년하면서 언제까지? 2월 23일까지예요. 그죠? 2월 23일까지 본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2주가 더 남았습니다. 2주하고 내일 금요일까지 보게 된다고 하면 2주하고 하루가 더 남은 거죠. 그죠? 15일 정도 남았다라는 건데 15일 수년하는 동안 하루씩 수년한다라는 거예요. 하루씩 수년한다. 그러면 지난 기준을 봤었을 때 얘네들이 15일 전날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이잖아요. 근데 15일 기준이 어디였죠? 여기였죠. 여기. 요 날이었잖아요. 그죠?
딱 요 날이었어요. 그러면 기준을 한번 잡아보자고요. 하루씩 수년되면서 내일은 어떠한 흐름일까요? 여러분들 내일 같은 경우에도 딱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내일 종가가 어디요? 60,100원이었거든요. 그러면 계산해 볼게요. 60,100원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12만 원이죠. 그죠? 12만 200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결론적으로 12만 원을 돌파를 하면 안 되는 상황까지는 우리가 알았어요. 알았어. 그럼 얘네들이 언제부터 급등이 가능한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했었을 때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 정말 중요할 겁니다. 다음 주 월요일. 왜? 상한가를 만들어줬던 날이니까. 그죠? 상한가를 만들어줬던 날이고 요때 종가가 78,200원이죠. 78,200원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어디예요? 최고점을 넘어서 15만 6천원까지 열려있는 구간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열려있는 구간이 생긴다라는 거야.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뭐요? 눌림목을 만들어주면서 개인들을 털어내고 현재 구간에 대해서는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고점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얘네들이 유지를 하고 올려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일단 신용잔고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면 신용을 더 이상 쓰지 못해요. 증거금 100%로만 매수가 가능하거든요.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용이 아예 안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투자 경고 종목을 지정을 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신용이 들어오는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완전 고점에서 눌러버린다. 고점에서 설거지를 한다. 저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월요일자가 이 금액이잖아요. 그죠? 근데 월, 여기서 화, 수, 목요일 기준으로 보면 완전 고점 라인까지 올라와주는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어디까지예요? 얘네들 종가가 102,200원이에요. 그죠? 102,200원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곱하기 2를 하게 된다고 하면 20만 원까지 열릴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다음 주 그리고 내일 또는 다음 주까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20만 원까지도 주가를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저는 충분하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이 빠르면 내일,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 안엔 타점을 무조건 잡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변수가 생길 수가 있겠죠. 어떠한 변수죠? 여러분들? 자, 얘네들이 바로 내일 쏘아 올려주면서 증시가 회복되면서 쏘아 올려주면서 고점을 넘고 12만 원을 넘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투자 경고 종목을 찍어주고 다시 한번 누를 수가 있겠죠. 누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빠르면 내일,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 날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어떠한 부분을 보고? 흐름을 보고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이러한 흐름을 잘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만큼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4826-2139번 요 번호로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흐름으로 봤었을 때 일단 불안한 건 맞아요. 불안한 건 맞지만 일단 공시에 모든 게 나와 있습니다. 공시에 모든 게 나와 있고 결론적으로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 눌린다고 하더라도 이 밑에서 매집이 어마무시하게 됐잖아요. 그죠? 매집이 어마무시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 이 뒤쪽 라인은 좀 모른다라고 쳐도 이 앞쪽 라인에서는 어떻죠? 이 앞쪽 라인에선 자, 여기서 매집봉이 들어와 줬고, 그죠? 올라와 주면서 여기서 물량 다 털고 들어갔고요. 눌렸다가 물량 다 털고 그때 쏘아 올려준 거예요. 그때 쏘아 올려준 거기 때문에 얘들이 밑에 있는 물량 자체를 어마무시하게 잡아 먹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해서 일단 눌린다라고 본다라면 지금 이 9만원 라인까지도 우리가 체크를 하고 좀 여유롭게 지켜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자라는 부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4826-2139번 요 번호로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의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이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같이 이러한 장마감 브리핑, 종목에 대한 브리핑, 증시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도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현재 410명 정도 이제 입장을 해 계십니다. 입장해 계신 모든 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이러한 정보 제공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옆에 있는 번호 010-4826-2139번으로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